김연경, 삼십사, 흥국생명, 이현재 여자 배구 최고 글로벌 스타로 인정받았다. 이십삼 일 김연경은 미국 방송 블레이즈 미디어가 아프리카 매치 스포츠 브리프와 함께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역대 배구 선수 탑 십오의 팔 위로 이름을 올렸다. 올림픽, 유럽 챔피언스리그 득점왕, 엠브이피 김연경은 실내 여자 육인제 현역 선수로는 유일하게 뽑혔다. 블레이즈 미디어는 훌륭한 재능, 세계적인 유명세, 선수로서 업적, 열렬한 팬덤, 인기를 선정 기준으로 제시했다. 김연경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배구 선수 탑 십오 팔 위에 올랐다. 도쿄올림픽 조별리그 세르비아전 득점 후 미소 짓는 김연경. 여자 실내 육인제 현역 선수로는 유일하게 뽑혔다. 사진 등호 천정환 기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역대 선수 탑 십오에서 김연경보다 앞선 여자 육인제 스타는 두 명이다. 오 위 레글라 토레스, 사십칠, 쿠바, 는 국제배구 명예의 전당 멤버다. 육 위 셰일라 카스트로, 삼십구, 브라질, 는 월드 그랜드 챔피언스컵, 월드 그랑프리, 클럽 월드 챔피언십 등 국제배구연맹, 피브, 세계대회에서 엠브이피를 수상했다. 십이 위 게브리엘 리스, 오십이, 미국는 여자 배구선수 출신으로 가장 성공한 모델 겸 방송인이다. 십사 위 프란체스카 피치니니, 사십삼, 이탈리아는 현역 시절 두 차례 유럽 챔피언스리그 최우수 여자 선수상을 받았다. 남자 육인제 아시아 스타로는 사에이드 마루프, 삼십칠, 이란, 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역대 선수 탑 십오에 포함됐다. 마루프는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부터 페네르바체, 튀르키예 소속으로 뛰고 있다. 김연경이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칠 년 여자부에서 활약한 팀이다. 배구 역사상 가장 유명한 열다섯 명 미국 블레이즈 미디어 선정 일 위 카츠키 라이, 미국, 남자 실내 육인제 이 위 캐리 월시 제닝스, 미국, 여자 비치발리볼 삼 위 미스티 메이트리너, 미국, 여자 비치발리볼 사 위 로렌초 베르나르디, 이탈리아, 남자 실내 육인제 오 위 레글라 토레스, 쿠바, 여자 실내 육인제 육 위 셰일라 카스트로, 브라질, 여자 실내 육인제 칠 위 지바, 브라질, 남자 실내 육인제 팔 위 김연경, 대한민국, 여자 실내 육인제 구 위 히카르도 루카렐리, 브라질, 남자 실내 육인제 십 위 사에이드 마루프, 이란, 남자 실내 육인제 십일 위 파쿤도 콘테, 아르헨티나, 남자 실내 육인제 십이 위 게브리엘 리스, 미국, 여자 실내 육인제 십삼 위 이반 자이체프, 이탈리아, 남자 실내 육인제 십사 위 프란체스카 피치니니, 이탈리아, 여자 실내 육인제 십오 위 스티브 티몬스, 미국, 남자 실내 육인제.
노스탈루비